네, 안녕하세요. 효과적으로 창업을 준비하는 효창TV의 범위입니다. 오늘은 제가 매장을 운영했을 때 경험을 토대로 대략적으로 이 정도 매출에서 이 정도 퍼센테이지 수익을 가져가겠다 라는 거를 좀 계산하는 공식 아닌 공식을 좀 공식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솔직히 이거는 매장 case by case이기 때문에 이게 뭐 다 100% 맞다고 할 수 없고요. 여기서 조금 다른 부분이 있겠죠. 왜냐하면은 제가 이런 부분들 다 어디 매장 어디 상권은 다 이렇습니다 말씀드릴 수 있으면은 강남에 가서 자리 피겠죠. 매번 드리는 말씀인데 그렇습니다. 우리가 매장을 항상 운영을 하다 보면은 항상 좀 이런 말, 이런 생각 많이 드실 거예요. 아유, 이번 달 조금 힘들게 많이 판 것 같은데 뭐 남는 게 없네, 뭐 주머니 뭐 텅텅 비어있고 이러신 분들 이거 영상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좀 말씀드릴게요. 자, 매장을 저희가 운영을 할 때 들어가는 비용들에 좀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임대료 들어갑니다. 임대료. 야, 효범아, 임대료하고 임차료하고 뭐 월세하고 이게 뭐가 맞는 거야? 나 이런 단어 처음 들어보는데. 임대료, 월세, 임차료 다 같은 말입니다. 임대료 보통 저희가 부동산에 가서 여기는 임대료가 얼마예요? 아니면은 건물주분께 저희가 입금 드리고 이번 달 임대료 납부했습니다 말씀드릴 때 보통 임대료라는 단어를 많이 씁니다. 자, 그리고 2번으로 두 번째가 인건비 들어갑니다. 인건비. 나 혼자 매장 운영할 거 아니면은 당연히 우리 팀원분들 아니면 직원분들을 쓰셔야겠죠? 이 직원분들한테 들어가는 인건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뭐냐면 이제 재료비 있습니다. 재료비. 재료비 있습니다. 보통 저희가 물류 비용이라도 많이 말씀을 하시죠. 프랜차이즈 운영하시는 분들은 보통 요거를 물류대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리고 뭐 있죠? 공과금 있습니다. 공과금. 제가 공부를 <laughs> 잘 못해가지고 이 글씨가 좀 지저분한데 좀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타. 뭐 여기에 뭐 카드 수수료랑 뭐 이런 거 저런 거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사실은 또 뭐가 들어가냐면은 감가상각 비용이라는 게 들어가요. 그리고 부가세도 들어가죠. 세금 생각해야 되잖아요. 항상 세금을 생각을 안 하시는 분들은 5월달 또는 부가세 신고하실 때 가면은 통장에서 계속 돈이 나갑니다. 아니, 난 번 돈이 대체 얼마야? 이런 거 이제 나오는 거죠. 그리고 소득세 있습니다. 소득세. 이런 것까지 사실은 계산을 하셔야 되는데 이거는 제가 사실 계산 드리지 않을게요. 왜냐하면은 저의 능력 바뀌기도 하고 제가 사실 세금 쪽까지는 다 말씀을 못 드립니다. 이거는 세무사한테 가서 그냥 개인적으로 계산하시고 말씀하시는 게 더 빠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얘네들을 좀 제외한 비용을 말씀을 드리는 거다. 보통 임대료 제가 10% 잡습니다. 10% 잡아요. 그리고 인건비 같은 경우에는 뭐 20% 나올 수 있고요. 30% 나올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25% 선정했습니다. 재료비 같은 경우 30%에서 40% 정도 나옵니다. 만약에 내가 판매하는 금액이 좀 비싸다 하면은 30% 정도 나오시겠고요. 내가 가성비 브랜드 또는 가성비 창업을 하고 있다 그러면 재료비 40% 정도 나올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35% 정도 나왔습니다. 저희는 공과금은 제가 쭉 이렇게 평균치로 계산을 해보니까 매출의 대략적으로 5% 정도 나왔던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수도, 전기, 뭐 가스, 관리비 등등이 다 포함된 금액이겠죠. 그리고 기타, 뭐 카드 수수료랑 뭐랑 해서 한 3% 정도 잡았습니다. 자, 요렇게 했을 때 가장 베스트 컨디션 요 조건이죠. 임대료 10%, 인건비 20%, 재료비 30%, 공과금 5%, 기타 3% 잡았을 때에는 총 68%죠. 그러면은 남는 수익이 요때는 한 32% 정도 남습니다. 32%. 자, 그리고 제가 10% 그리고 25%, 35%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는 제가 운영했을 때 어떤 적당한 케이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실제로 인건비 30% 나올 수도 있죠. 이것처럼. 그리고 재료비 제가 35% 얘기했지만 40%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임대료 10%, 인건비 30%, 재료비 40%, 공과금 5%, 기타 3% 더하게 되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총 남는 수익이 88% 빠지니까 12% 정도 나옵니다. 12%. 12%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요 사이에서 우리가 뭐가 생기겠어요? 바로 수익이란 거를 창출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더하기 2 하면 얼마예요? 44입니다. 44 나누기 2 하면은 대략적으로 뭐 20% 정도 내가 남았다 라고 좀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요 계산법, 이거를 제가 비용으로 말씀을 안 드리고 퍼센테이지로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우리 점주님들이나 아니면 예비 창업자분들께서 이 금액을 금액으로만 기억하고 계시면은 나중에 다른 점주님들 또는 다른 사장님들이랑 이야기할 때 얘기가 안 통해요. 저기 있는 사장님은 물류비가 뭐 890만 원밖에 안 나온다는데 나는 무슨 1,050만 원이나 나오고 내가 왜 200만 원 정도 더 쓴 것 같지? 이렇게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 비용들을 항상 우리는 퍼센테이지로 내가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퍼센테이지를 알고 계셔야 어디 다른 데 매장 가서도 말씀을 하실 수가 있겠죠. 물류비 얼마 나오세요? 전 뭐 30%, 35%, 40% 나오는데 얼마 나오세요? 하면은 아, 내가 좀 인건비를 많이 쓰고 있구나. 아, 내가 재료비를 조금 적게 쓰고 있구나 라고 좀 계산이 되실 겁니다.
자, 제가 그리고 임대료 10%, 인건비 20%, 재료비 30%, 공과금 5%에 기타 3% 잡아가지고 32% 수익 말씀드렸는데, 저는요 사실 이 수익 나오기 거의 힘들다고 봅니다. 거의 힘들어요. 왜냐하면은 저 같은 경우는 창업을 조금 더 보수적으로 바라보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정도로 우리가 이번 달에 이만큼 나오겠지라 생각을 하면은 항상 그 금액보다 더 오버돼서 돈이 나옵니다. 더 많이 나와요. 그래서 내가 대충 이 정도 남겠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나중에 가면은 생각했던 것보다 금액이 적어져요. 그래서 애초에 처음에 계산하실 때부터 조금 여유 있게 계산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어차피 이거 0.1원 뭐 몇백 원 몇십 원까지 차이 전부 다 절대 못 맞춥니다. 못 맞추는데 대략적으로 이런 흐름이다라는 거를 알고 가셨으면 좋겠다 라고 해서 제가 오늘 이 영상 주제로 다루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요, 매출이 3천만 원일 때 임대료 300만 원 정도 들어가겠죠? 인건비 얼마 정도 들어갈까요? 뭐 한 750만 원 정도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35% 재료비 하면 얼마죠? 약 한 1,050만 원 정도 들어가겠죠? 그리고 공과금은 약 한 150만 원 정도 들어갈 겁니다. 그 다음에 기타 수수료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3, 3은 9 하면 한 90만 원 정도 들어가시겠죠. 그죠? 요 금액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근데 만약에 매출이 내가 2배로 6천으로 올랐다. 그러면은 이 임대료라는 거는 사실은 고정입니다. 고정 비용이에요. 인건비나 재료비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 많이 나오게 되면은 당연히 750만 원, 1,050만 원이 아니라 이 매출에 거의 비례해서 올라갈 확률이 있겠죠. 그러면 이건 뭐다? 변동 비용이죠. 변동 비용. 2, 3번은 변동 비용입니다. 자, 그리고 공과금이랑 기타 있습니다. 자, 공과금 같은 경우에는 5% 제가 잡았지만 매출이 만약에 3천만 원일 때 5% 나왔는데 매출이 6천만 원 나갔어요. 그러면 150에서 바로 300만 원으로 올라가느냐? 이거 아닙니다. 오히려 매출 5천 이상, 6천 이상 가게 되면은 이 공과금 더 떨어집니다. 오히려 더 떨어져요. 그래서 공과금 같은 경우에는 올라간다고 해서 굳이 이거를 막 더블로 막 10%씩 잡고 그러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인건비랑 재료비, 요 임대료, 요 세 개는 가장 많이 비용이 지출되는 항목들이에요.
인건비랑 재료비 요 두 가지는 매출이 올라가면 당연히 같이 올라가는 변동비용이라고 말씀을 해드렸죠. 자, 그러면은 결국에는 고정 비율, 고정 가격인 거는 뭐밖에 없습니까? 바로 첫 번째 임대료밖에 없습니다. 임대료는 고정입니다. 자, 그래서 매출이 3,000일 때 만약에 월세가 300이었다 그러면 제가 10% 잡았지만 매출이 6,000이에요. 그러면은 이 10%였던 임대료 300만 원이 몇 프로로 떨어지겠어요? 5%대로 떨어지겠죠? 그러면 남는 5%가 다 어디로 가는 거냐? 이 5%가 바로 이 수익으로 가서 붙게 되는 구조죠. 그래서 많은 점주분들과 사장님들께서 매출을 상승시키기 위해서, 매출을 늘리기 위해서 그렇게 고민들 하시고 그렇게 스트레스 받으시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그래서 처음에 창업을 운영하시는 분들 또는 지금 현재 운영하고 계신 분들이 이런 것들을 대략적으로 계산하시는 법을 머릿속에 갖고 계셔야 이번 달 내 총 매출에서 얼마 정도가 내 수익으로 들어오겠다라고 예상을 하실 수가 있고, 매장을 운영하시면서 이 값들을 계속해서 기록을 해두시는 거예요. 그러면 연평균치에 대한 그래프가 생기겠죠. 그래서 이 그래프를 보고 내가 조금 올라간 것 같으면 이것을 좀 다운시키기 위해서 노력도 하시고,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 기준점으로 삼으시라고 제가 좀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이제 내일 하루만 지나면 벌써 6월이잖아요. 오늘은 매장 정리하시고 집에 가셔서 한번 이번 달에는 내가 얼마 매출해서 대략적으로 얼마의 수익이 남았는지 요거 한번 계산해 보셔가지고 조금 있으면 더 바빠지고 또 손님들 몰려오는 시기 다가오고 있습니다. 물론 코로나 때문에 지금 장사가 쉽지 않은 거 저도 좀 이해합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들이라도 조금 더 점검을 하셔가지고 이번 달 또는 다음 달, 그 다음 달에는 내가 어떠한 목표까지 한번 해보겠다라는 목적을 세우시면은, 목표를 세우시면은 조금이라도 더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창업을 운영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것 때문에 좀 영상 찍어보게 됐습니다. 네, 지금까지 효과적으로 창업 알려주는 남자 효창TV의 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